아이고 뭉치야, 이게 무슨 일이고. 진짜 내가 못 산다 못 살아. 뭉치 개팔상팔. 개가 와 이리 축 처져 있노? <laughs> 뭉치야, 심심하나? 우리 개 재밌는 일 좀 만들어줄까? 아빠가 너 엄마 보고 간식 좀 만들어줘라 해야 되겠네 오늘. 아, 왜 신났노? <laughs> 얼탱이가 없네 진짜. <laughs> 겁나 밀착 취재하네. 아이고 아이고 진짜 난리가 났다 뭉치야. 어? 꼬리 흔드는 거 겁나 귀엽네. 이 빵댕이 보이소? 이거 <laughs> 빵댕이. 이물 거는 압니까? 지금 입주디 와 그러는데요. 한 개 줄까? 요거 빨리 해라. 걔 숨 넘어가겠다. 어? 가호흡 하시면 안 됩니다 환자분. 예. 우리 뚱냥이도 진출했다. <laughs> 뭉치야 뭐고? 무슨 일이고?
빨리 해줄게. <laughs> 잠깐만.
그래. 아이고 진짜 뭐 지금 협박하나?
엄마 마음 급하다.
드디어 협박을 배웠네. 어, 니도 웃기나? <laughs> 우리도 웃긴다 그래. 정말은 와 또 도끼눈 뜨고 앉아있노 지금. 어, 너무 귀여운 협박이다 뭉치야. 눈빛 봐라. 니도 쓱난다. 어? 벌써 신이 났는데. 어. <laughs> 어? 뭉치야 그릇에 기 들어가겠다. 기 들어가겠어. 어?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있어봐, 있어봐.
기다려.
기다려, 기다리세요.
그 쌔바닥 넣으면 안돼. 뭉치 기다리. 기다리.
음.
맛있겠지 뭉치. 우리가 이거 가내 수공업으로 뉴 밥상을 한번 만들어봐서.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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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있어봐, 있어봐.
뭉치 기다리.
어, 초코가 필요하거든요.
좀만 기다리. 기 들어간다. <laughs> 야, 눈 봐라. 야, 퀄리티 죽이는데? 어, 어이구 벌써 시작했나? 어이구 난리 났다. 아 진짜 옷에 다 튀네 이거. 아이고 진짜.
음, 진짜.
뭉치 숨을 안 쉬는데. 뭉치 숨 쉬라 숨 쉬. 어? 범죄 현장 아이가 이거. <laughs> 어? 니가 좀 피티 이렇게 먹긴 먹더라. <laughs> 밥그릇에 끼 들어가겠다. 끼 들어가겠어. 아이고 뭉치야 난리가 났네 이거 진짜. 어? 뭉치야, 아 이게 무슨 일이고 이게. 어? 입으로 다 묻나?
입으로 다 먹.
어, 어, 그렇지. 코끼리는 아니다 이거. <laughs> 아이고 뭉치야 이게 무슨 일이고. 진짜 내가 못 산다 못 살아. 어, 시집 장가 가나 뭉치. <laughs> 연지곤지 찍은 거건 너. 아이고 얼굴에도 다 튀다 이 자식이 진짜. 아이고 선생님 이 얼굴에 다 묻혀가지고 얼굴도 청소기로 청소해 비우고 싶네. <laughs> 어? 지가 뭘 잘못한 거를 알아가지고 맞지? 니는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기다. 우리 샤크 형님만 믿어보자. 시작한다 뭉치. 오, 오 물걸레 돌아가는 거 보이나? 대박인데.
와, 이거 물걸레랑 털 청소가 같이 되니까 완전 좋네. 때가 벗겨지는 게 눈에 보이지 않나?
<laughs> 아니 근데 좀 충격적이다.
우리 집이 이리 더러웠나? 뭉치야. 뭐, 뭐. 아, 겁나 충격적이다. 뭉치야, 이게 다 뭐고? 어. 요거트 색깔만 있을 줄 알았는데 이 똥물 아이가 이거. <laughs> 야, 이 집 개 키우는 집 맞네, 맞지?
와, 와.
와, 대박이다. 어. 자동 세척까지 해준대. 대박이지? 제가 봐도 신기한갑다. <laughs> 충격적이지 않나? 우리 집이 이리 더러웠나? 와, 애랑 개 키우는 집은 무조건 필수다, 맞지? 이게 덮개도 이거 빼가지고 씻을 수가 있어. 뭉치하고 이의하고 막, 어? 마음대로 어질러 봐라, 알겠나? 어? 우리 샤크 형님이 다 해결해 줄 테니까 어디까지 오노? 좀 미안하나, <laughs> 니가 생각해도. 어.